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이 그 칠월 십오일 수요일, 지금이 거의 한 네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제가 어제 그 세 대를, 제가 보유한 차 세 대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도 똑같이 제가 보유한 차, 요즘에 제가 좀 많이 매입을 하다 보니까 그 하루에 몇 대씩 이렇게 제 차를, 어, 판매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세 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안내해 드릴 차량은 올뉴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모델입니다. 엘이 모델이면 그래도 좀 거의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식이 십이 년, 이천십이 년 팔월 등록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거의, 어, 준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관부터 또 실내, 또 상태, 또 그런 엔진 미션 그 컨디션이 특 A급이다 라고 자신있게 제가, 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앞에 먼저 이렇게 보시면, 예, 에스엠 세븐, 네, 상당히 그 지금도 상당히 그 외관이 디자인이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고 거의 준 외제차 느낌이 지금도 많이 납니다. 네, 그 외관적으로 볼 때는 이게 은회색, 관리하기 좋은 은회색이고요. 상당히 그 외관이 좋습니다. 약간 이제 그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도 지금 앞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뒤에 같은 경우도 뒤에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외관 상태 아주 좋고요. 휠은 약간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자, 뒤쪽도 보시면, 예, 아주 깔끔하죠. 네, 여기 엘이 모델 표시되어 있고요. 트렁크 먼저 보여드릴까요? 트렁크 여기 버-, 삼성 차는 여기 버튼 이렇게 누르는 데 있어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게 좀 대형 <coughs> 세단이다 보니까 상당히 트렁크 공간이 넓고요. 스페어 타이어, 이 당시까지는 스페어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뭐 거의 한 번도 안 썼 그런 흔적이, 아, 사용감이 전혀 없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 조수석면도 보시면, 네, 뭐 외관 컨디션은 아주 뭐 특 A급입니다. 특 A급. 지금 광택까지 마무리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뭐 잔기스가 하나도 없다 라고 말하는 건 그거는 저 거짓말이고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 열으시면 창문컷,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지금 열선 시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탑승을 해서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시동 걸은 상태고요. 상당히 좀 부드럽죠. 상당히 부드럽고요. 자, 계기판 키로수가 지금 요게 잠깐 화면이 십삼만 칠천 킬로, 십삼만 칠천 킬로 보시면 되겠고요. 하이패스, 네, 룸미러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키는 지금 카드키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게 하나를 잊어버린 경우가 많은데 일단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쉬운 게 좀 내비 하나 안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내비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지만 이십만 원대면 신품으로 장착이 가능하다는 말씀드리고, 지금 상당히 지금 엔진 미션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지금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이런 옵션들은 다, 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실내가 조금, 네, 어두워서. 자, 그리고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지금 열어놓은 상태인데 한번 제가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에, 무리 없이 잘 닫히고요. 네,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정말 부드럽네요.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자, 뒷좌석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도 네, 상당히 깔끔하죠. 뒷좌석도 상당히 깔끔하고, 뒷좌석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예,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고급 코일 매트가 바닥에도 깔려 있습니다. 전에 타시던 차주분께서 관리를 아주 잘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좀 엔진 지금 룸을 열었는데요. 시동이 좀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지금 상태가 아, 너무 아주 특 A급이다. 아, 자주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차량은 상태가 아주 좋다라는 아, 말씀을 다시 한번 아, 드리고 싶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이 차량은 지금 칠백사십에 제가 전산에 표기가 올렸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수료 없이 육백구십만 원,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구십만 원에 좋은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영상도 많이 또 시청해 주시고요. 또 오늘 이 차량뿐만 아니라 오시게 되면 이 비슷한 차량들이 비슷한 금액대로 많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이 차도 보시고 여러 대 또 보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